진짜 비스켓 같이 생겼어요. 비스켓 포켓이라고. 이름이 비스켓 포켓이에요. <laughs> 저는 이런 걸 좀 처음 봤어요. 어, 자, 한번 볼까요? 어, 다마고치예요. 진짜 간만에 보는 제품입니다. 이게 반다이에서 나온 우리 어릴 때 다마고치보다는 아주 세련되고 예뻐요. 요거는 왕 다마고치인데요. <laughs> 아우, 핑크색이 핑크핑크합니다. 아, 이걸 갖다가 제가 찍게 된 이유가, 어, 주인분께서 여성 유저님이신데 편지를 너무 이쁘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가면서 뭐가 안 되는지 이렇게 이렇게 하, 이렇게 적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너무 이쁘게 보내셔가지고 아, 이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유튜브에 올려보려고 찍고 있습니다. 음, 우선 자, 뭐가 문제인지 예쁘게 적으셨는데 한번 살펴볼까요? 어, 포켓 모양 다마고치, 이건 같은데요. 포켓 모양 다마고치. 이거는, 어, 제일 마지막 버튼이 가장 안 눌러진다고, 버튼 중에 제일 마지막 버튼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안 눌러지고 전체적으로 버튼 인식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화면 번짐 현상이 있대요. 어, 화면 번짐 현상 한번 볼까요? 화면 번짐이 있다. 화면 번짐은 제가 볼 때는, 어, 화면이 진하게 나와서 옆에 부분도 안 나타나야 될 그 도트가 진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나타나야 될 화면은 진하게 나오는 게 맞는데 안 나타나야 될 화면에 연하게 이제 화면이 띄는 그걸 말씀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요 밑에 버튼 네 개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잘 안 나온다고, 안 눌러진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마지막 버튼이 제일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요. 어, 버튼 여기 보시면 버튼 여기에 슬롯이 산화가 돼서 그런 것 같은데 우선 세척하고요. 어, 약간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마고치 두 개는 큰 거에 적혀 있습니다. 음, 분홍색 다마고치는 큰 거, 분명 플레이 잘 되던 제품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전지를 넣어도 화면에 안 들어온답니다. 뭐 전지 누구일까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선 요걸 말한 것 같아요. 아주 이쁘네요. 이게 대충 크기가 얼마만하냐 하면 제가 한번 그러면 동전을 한번 올려볼까요? 이게 그래도 보시는 분들이 좀 이해가 이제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최근 다마고치는 만져본 적이 없어요. 옛날 다마고치는 만져봤는데 요게 백 원짜리거든요.
어, 백 원짜리와 크기를 비교, 비교해보면 아주 크죠. 작은 걸 봐도 이게 큰데 큰 빅 다마고치, 핑크 다마고치네요. 참 이쁩니다. <laughs> 여성분들이 좋아하시겠어요. 아주 이뻐서, 어, 데리고 다니면 아주 귀엽겠는데요. <laughs> 네, 큰 거는 전원이 안 들어옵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작은 거는 한번 볼까요? 이것도 예쁘게 잘 적어졌어요. 분홍색, 분홍색 작은 다마고치는 액정 화면이 누렇게 변색이 되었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보냅니다. 처음엔 하였는데 요즘에 오줌 액정 비싸게 됐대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백라이트가 들어간 제품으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러면 백라이트면은 이게 수리가 지 부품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 깔끔하게 나올 건데요. 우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빅 다마고치는 전원이 안 들어온다 그랬는데요. 자, 그럼 제가 뒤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 건전지 누액이 아니냐 그렇게 되어 있는데 건전지 슬롯은 녹은 좀 슬었지만은 누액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손상은 아닌 듯 합니다. 근데 건전지를 넣어봐도 작동이 안 되거든요. 한 분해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다마고치 그 큰 거를 한번 열어보니까 이쪽에 보면은 요게 퓨즈 저항이 하나 있어요. 퓨즈 저항. 요게 하나 건전지가 들어갔을 때 앞, 뒤 여기서 연결해 주는데 요게 터져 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갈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교체를 해 볼게요. 큰 다마고치 하-, 화면을 보시면 하얗, 이 배경이 하얗잖아요. 라이트가 하얀데 작은 거는 지금 누렇게 된 거는 이 백라이트 엘이디가, 어, 오래돼 가지고 노랗게 지금 달아올라서 그래요. 그래서 화면이 노랗게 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액정을 갈아야 되는데, 어, 사실 뭐 액정 정확하게 말하면 액정을 갈아야 되는 게 아니고, 어, 백라이트를 갈아야 되는 건데요. 엘이디, 백라이트에 들어가는 엘이디를 갈아야 되는데 이 크기에 나오는 백라이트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따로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어, 자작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반 큰 백라이트를 자작으로 만들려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원하시면 해드리긴 한데 의뢰하신 분이, 어, 비용이 조금 나올 것 같으니까 아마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대로 쓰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 작은 다마고치는요, 이거는 백라이트 문제 때문에 비용이 좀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수리를 안 하신대요. 그래서 이거는 안 하시기로 하셨고, 요거는, 어, 화면이 잘 나와요. 어, 안에 보면은, 어, 퓨즈가 터진 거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잘, 그냥 배터리 넣으니까 잘 됩니다. 그리고 잘 안 눌러진다던 비스켓 다마고치는 삑삑 소리 나면서 잘 돼요.
다마고치, 큰 다마고치 화면을 보고 있어요. 어, 요런 식이에요. <laughs> 좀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제가 이걸 키우고 있을 수가 없어요. 테스트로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한데, 음, 애들이 마당에서 놀고 있네요.